하나님은 성도들이 성령으로 충만하여 악령을 수시로 죽게 하는 습관을 들이기를 원하십니다. 귀신은 우리 몸과 정신에 계속 영향을 주어 이를 우리가 거부하거나 부정하고 쫓아내지 않게 되면 서서히 자리를 잡아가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귀신의 지배를 받게 되면 그것이 주는 영향, 즉 죄의 권세가 우리의 품성이나 인격처럼 여겨져 그 사람의 삶 전체를 지배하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조그만 일에도 화가 나고 신경질을 부리는 사람의 경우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기 때문에 사회적인 도움을 받을 수 없게 됩니다. 온전한 인격을 갖춘 사람들과 교제가 힘들게 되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그런 사람들의 모이는 공동체가 배제되고 하류 사회에 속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화를 잘 내고 조그만 성격은 타고난 기질도 있을 수 있지만 후천적으로 형성되는 경우 많은 경우 이런 귀신의 영향을 받았고 그 후 영으로부터 지배를 받게 되므로 자신의 인격처럼 되어버리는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받아서 성령과 항상 사귀면서 말씀을 묵상하고 실천해가는 과정에서 서서히 주님의 인격을 닮아가게 되어 빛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악한 영의 지배를 받는 사람은 차츰 자신이 주장하는 귀신의 인격을 닮아가게 되는 겁니다. 거친 말의 욕설이나 외설스러운 말을 하는 사람은 그 속에 그런 귀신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 작용을 계속되어 악령의 속박에 말리게 되면 그 영향에서 좀처럼 벗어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 의학적으로 틱장애나 뚜렛장애라고 부르는데 상당한 부분은 귀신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단순한 심리적, 육신적 장애가 있는데 어릴 적 스트레스를 받거나 환경이 바뀔 때 일시적으로 불안해서 생기는 틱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 진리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로 치유하면 결국 증상은 사라집니다. 인내가 필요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 증상이 호전되지 않는다면 이는 악령의 영향을 받고 있다고 판단하고 성령으로 세례받고 적절한 축사를 해야 될 것입니다. 마음속에서 의심이 일어나는데 부정적인 생각이 계속 불안한다든가 욕설이 자주 나온다든가 미워하는 생각이 든다든가 하는 등의 생각이 지속적으로 간헐적으로 계속 일어난다면 악령의 영향을 의심해야 할 것입니다. 자신은 그렇게 하려고 하지 않아도 자신의 무언가 작용하는 힘을 느낍니다. 이 힘은 억제할 수 없기 때문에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는 행동이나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장애는 초기에 적절한 축사를 해야 합니다. 부정적이고 건전하지 못한 생각이 든다든가 욕이 나온다든가 단조로운 행동을 반복하게 될 때 스스로 그 악령을 꾸짖고 쫓아내야 한다. 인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신의 내면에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떠오르는 바람직하지 못한 생각이 일어날 때 이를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이 이런 생각을 하는 걸까 하고 의아해하기는 하지만은 이럴 때 성령의 역사로 자꾸 자꾸 쫓아내야 됩니다.
왜 자신이 이런 생각을 하는 걸까 의아해 하긴 하지만 해서는 안 됩니다. 그 즉시 그 생각을 쫓아내야 됩니다. 그 생각을 만들어내는 귀신의 세력을 쫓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나쁜 생각이나 말이 떠오르는 즉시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마음으로 기도하여 성령이 충만한 상태에서 귀신아 예수님의 명하노니 내게서 떠나가라고 명령을 하고 쫓아내야 됩니다. 소리는 영에서 나오는 마음으로 하면 됩니다. 악쓰지 말고 그냥 떠나라 떠나 이러면 돼요. 이런 축사를 그런 생각이나 말의 행동을 할 때마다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고 그 생각과 말과 행동이 자신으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라 악한 귀신으로부터 나오는 것이며 그런 현상이 나타나게 하는 귀신이 자신의 내면에 들어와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 영을 몰아내는 것입니다. 이런 악한 영은 우리를 죄를 틈사 더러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발판이 되는 죄를 회개해야 됩니다. 어린아이의 경우에는 스스로 할 수 없으므로 대신 축사해 줘야 됩니다. 어렸을 때 안수하여 성령으로 온몸이 정화하면 전인적으로 건강한 사람으로 자랍니다. 정신적 스트레스나 나쁜 환경에 노출돼서 생긴 틱장애의 경우에는 치유를 위한 안수 치유 기도를 해줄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정서적으로 불안해지는 아동 후기인 7, 8세에 생기는 일시적인 틱장애는 불안한 환경에 익숙되어지면 자연적으로 사라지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귀신의 작용을 의심해야 됩니다. 성인에게 있어서 나쁜 생각이나 욕설이 나오는 것은 악한 영으로 말미암은 것이므로 반드시 축사를 해야 됩니다. 귀신은 수시로 우리들의 미혹하고 교묘한 방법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나 행동이 나타나면 즉시 축사하여 만성화되는 것을 피해야 될 것입니다. 적절한 조처가 없이 시간이 지나면 이런 행위는 자신의 인격이나 기질처럼 자리를 잡게 되기 때문에 치유가 더욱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다수의 그리스도인이 예수를 닮아가는 대신에 귀신을 닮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악만 남도다고 그러죠. 분리하고 다투고 시기하고 의심하고 욕심을 내는 등의 악한 영의 열매들이 지니고 있습니다. 성령을 따르려고 하지만 우리 안에는 여전히 죄의 열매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결과를 가져다준 죄의 회개와 악령의 추방은 제대로 충분히 하지 않은 채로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 안에 아름답지 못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들어와 있는 귀신을 성령의 임재에 추방하는 일은 마치 몸을 청결하게 하여 병이 들지 않게 하는 행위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매일 몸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씻는 일은 하듯이 우리 영의 몸도 청결하기 때문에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적절한 축사는 항상 이루어져야 됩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들면 그 즉시 물리쳐야 되며 이상한 행동을 하는 사람은 그 행동의 배후에 있는 악한 귀신을 추방해야 됩니다. 거친 행동과 말버릇을 단순히 성격으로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는 귀신에게 속는 겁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추방하고 부인하며 긍정적인 생각으로 전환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런 조치를 전혀 하지 않았다면 이를 제거하는 처음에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계속 축사하게 되며 차츰 그런 생각들은 힘을 잃게 되고 긍정적이고 밝은 생각이 들어옵니다. 악한 영은 우리가 심리적으로 위축되거나 심한 압박을 받는 등의 상황을 이용해서 교묘하게 스며듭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런 생각이나 행동이 그런 외적 자극 때문에 생기는 자연적인 현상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화가 나고 욕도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겁니다. 자꾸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계속 화가 나고 욕설이 나오게 되며 그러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버릇이 돼가지고 무의식중에 욕이 나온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자기 몸에 배인 거예요. 귀신이 완전 점령한 겁니다. 그걸 빨리 알고 고쳐야 돼요. 자기가 인정하지 않으면 완전히 인생이 피폐해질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항상 축사가 이루어지는 사람은 스트레스 받더라도 그런 행동을 좀처럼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긍정적으로 해석하게 되고 그 상황을 밝게 극복하게 되는 것은 자신이 귀신으로부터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인 겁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교묘하게 스며들어오는 귀신으로 인해서 일어난 잘못된 행위 때문에 괴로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의지와는 전혀 상관없이 그런 행동을 한 자신이 한없이 밉지만 벗어날 수 없어서 괴로워합니다. 그 때문에 사회 활동이 제대로 되지 않고 사람들을 피합니다. 지하철에서 성추행하는 사람들 가운데 지식이 높은 사람도 상당수 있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일본 외교관이 현행범으로 잡혔지만 면책특권 때문에 처벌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변호사, 검사, 의사, 목사까지도 추행위를 하며 단속되었습니다. 이런 경우 그들은 스스로 그 행위를 억제할 수 없게 됩니다. 충동이 일어나가지고 귀신이 순간 충동해서 귀신의 강한 영향을 받게 되면 이성적으로 하지 말아야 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억제하거나 통제할 수 없기 때문에 범죄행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상습적으로 행하는 일들 가운데 도벽, 성추행, 폭행, 언어폭력, 의심, 소란, 탐욕, 집중 등의 행위들은 다른 사람들을 괴롭게 할 뿐만 아니라 자신도 괴롭게 됩니다. 그런 행동을 하고 나면 심한 죄책감에 시달리는 것이 귀신에게 사로잡힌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자신이 미워지고 그런 행동을 헛수고처럼 반복할 수밖에 없는 현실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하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하지 않을 수 없는 강한 외적 힘은 악한 귀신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이런 악한 귀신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길은 성령 안에서 온몸 기도하여 성령으로 충만하게 지내며 수시로 축사하여 건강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귀신을 불러들이는 통로가 되는 죄를 떠나는 삶을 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교회를 잘 찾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주일을 효과적으로 보내야 됩니다. 주일날 예배드리며 성령 충만받으며 축기를 하는 겁니다. 주일날 자신의 영적 상태를 검증하고 은혜 충만 성령 충만 받아서 한 주 동안 세상에 나가서 승리할 수 있는 영적, 정신적, 육체적 에너지를 충전하는 날이 주일입니다. 그래서 주일을 잘하고 교회를 성령 충만한 은혜 충만한 교회를 다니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라고 다 똑같아요. 은혜 충만 성령 충만이라. 율법주의도 교회도 있고 복음주의 교회도 있고 성령이 충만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도 있습니다. 교회를 잘 정하시기 바랍니다.